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근본 매물은 싸고 이쁜 땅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매물입니다. 토지 주변 아름다운 푸른 숲이 병풍처럼 보이는 이쁜 경치를 갖추고 있고요. 잘 정돈된 토지에 전기 수도 시설을 이미 갖추고 있어서 토지 매수 후 바로 텃밭을 가꾸며 주말 텃밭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관련 시공 비용도 많이 아끼실 수 있는데요. 계획관리 토지라 건폐율 최대 사십 퍼센트로 전원주택 건축 가능하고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근린생활시설 건축도 가능한 땅입니다. 또한 본 매물은 입지도 정말 좋은데요. 유치원, 초중학교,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보건진료소 등이 모여있는 마을 중심가에서 불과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땅으로 전원생활하시기 편리한 입지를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위치도 좋고 경치도 좋은데 가격은 저렴한 근본 계획관리 토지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토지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 오른쪽 반듯한 이 땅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병풍처럼 빼곡히 서 있는 녹색 나무들이 정말 이쁘죠? 이 아름다운 숲이 내뿜는 맑은 공기도 가득한 힐링 토지입니다. 검은 천막 안쪽으로 전기가 연결되어 있고 수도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촬영 당일 내부는 촬영할 수는 없었고요. 사전에 연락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언제든지 천막 안쪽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토지는 도로를 남쪽으로 두고 위치해 있는 일조량 풍부한 땅인데요. 도로와도 길게 접해 있기 때문에 토지 효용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잘 관리된 이곳 필지에서 추가로 도로 건너편 개간정인 이곳 땅도 본 매물에 속해 있는 땅입니다. 석축을 쌓고 조그만 개간 작업을 하면 앞쪽 필지와 마찬가지로 이쁜 토지로 재탄생될 것 같죠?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로 포함 육백삼십팔 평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인 땅입니다. 토지 크기가 부담되신다면 분할되어 있는 필지별로 약 절반 크기만도 매수하실 수 있는데요. 관리지역 땅 중에 최고 으뜸인 용도의 땅으로 건폐율 최대 사십 퍼센트로 전주택을 지으실 수 있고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근린생활시설 건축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전기가 연결되어 있고 지하수 우물이 이미 시공되어져 있어서 토지 매수 후 바로 텃밭을 가꾸며 자연생활을 하실 수 있고요. 관련 시공 비용을 모두 아끼실 수 있는 장점을 갖춘 땅입니다.
여기에다가 학교와 각종 생활 편의시설 이용도 편리한 근본 매물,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약 절반 크기만 매수하셨을 경우 일억 사천만 원, 전체를 다 매수하시면 이억 팔천칠백만 원으로 평당 사십오만 원 착한 가격의 매물입니다. 본 매물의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화면에 나오는 용문 행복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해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